안녕하세요, 도레미입니다. 이 식물은 지난번에 반려식물 클리닉에 데려갔던 크림몬스테라입니다. 그때 잿빛 곰팡이병이라는 진단을 받고 난황유를 뿌려주면 좋다는 말씀을 들었습니다. 그래서 집에 와서 많이 상한 잎 두 개를 잘라주고 난황유를 만든 뒤 일주일 간격으로 두 번 난황유를 뿌려주었습니다. 그리고 지금 한 달 정도 지났는데요. 더 이상 잿빛 곰팡이가 퍼지지 않고 이렇게 새 잎도 나오면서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그리고 마상은 잎을 잘라버리면 수형이 이상해질 것 같아서 그대로 두고 난황유를 뿌려줬는데요. 다행히도 다른 잎에 번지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식물에 벌레가 생겼을 때나 곰팡이가 생겼을 때 쓸 수 있는 난황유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그러면 난황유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준비물은 물 100ml, 계란 하나, 식용유 60ml, 그리고 믹서기가 필요합니다. 먼저 믹서기에다 물을 부어주세요. 물 100ml를 넣었으면 계란을 넣을 건데요. 우리는 노른자만 사용할 겁니다. 이제 계란 노른자를 넣어줄게요. 먼저 계란과 물을 믹서기로 갈아줍니다. 계란물이 잘 섞였으면 식용유를 넣어줍니다. 좀 새긴 했는데 <laughs> 잘 섞인 것 같아요. 난황유 만들 때 주의하실 점은 뜨거운 물을 쓰시면 이 계란 노른자가 익어버릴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무조건 차가운 물 아니면 미지근한 물을 써주세요. 이제 통에다가 부어주겠습니다.
드디어 난황유가 완성되었습니다. 이것의 양은 작아 보이지만 물이랑 희석을 해서 쓰기 때문에 이 정도 양으로도 많이 쓸 수 있습니다. 이제 식물에 뿌려보겠습니다. 이 물통에는 1리터의 물이 들어가 있는데요. 난황유를 100대 1로 희석을 해야 합니다. 그러니까 10ml를 넣어주면 됩니다. 이거는 약통인데요. 여기다가 10ml를 맞춰서 물통에다 넣으면 됩니다. 10ml가 모였습니다. 됐어? 자, 난황유가 잘 섞였습니다. 오늘은 이 3년 된 플로리다 고스트에다가 난황유를 뿌려주겠습니다. 먼저 이 앞면에다가 뿌려줍니다. 그리고 잎을 뒤집어서 뒷면에도 골고루 뿌려줍니다. 난황유를 뿌릴 때에는 잎이 촉촉하게 젖을 정도로만 뿌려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벌레들이 이런 줄기에도 있을 수 있으니 줄기에다가도 뿌려주세요. 제가 이 욕조에서 난황유를 뿌리는 이유는 거실에서 그대로 하게 되면 난황유가 곳곳에 묻어서 미끄러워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욕조에서 난황유를 뿌린 뒤에 욕조를 닦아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건데요. 이 난황유를 뿌리고 나서 잎을 닦아야 되냐인데, 난황유를 뿌리고 잎을 닦으면 효과가 없어지니까 그냥 그대로 놔두시면 되고요. 이 난황유의 농도를 너무 높게 하시면은 오히려 식물에게 해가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알맞은 농도로 사용해 주시면 돼요. 이 병이 생겼을 때에는 난황유를 일주일 간격으로 두세 번 뿌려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쓰고 남은 난황유는 냉장고에 보관하시면 되고 2, 3주 정도 더 쓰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병충해가 생기지 않았어도 예방 차원으로 이 난황유를 2주에 한 번씩 뿌려주시면 예방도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한번 써보시는 것도 추천드려요. 그러면 도레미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